세상이 원색으로 뒤덮인 여름이 왔어요. 오늘 아침 방안 깊숙이 들어오는 더운 햇살을 맞으면서 드디어 짙은 여름이 시작되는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오늘 우연찮게 제 눈에 들어온 그림책도 짙은 빨강, 노랑, 풀색이 어우러진 산책길, 로지의 산책입니다. 그림책을 공부하시는 분들께는 고전처럼 읽히는 책이라고도 하죠. 오랜만에 저도 로지의 산책을 따라가 보았습니다. 암탉 로지가 산책을 나갔어요. 마당을 가로지르고 연못을 빙 돌아서 마른 풀 더미를 넘고 풍차 방앗간을 쓱 지나고 울타리를 쏙 빠져나와 벌통 밑을 지나 집으로 다시 돌아오기까지의 몇 안 되는 글로 이야기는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 책을 읽어내는 진짜 묘미는 바로 그림을 읽어내는 데 있어요. 표지를 보면 산책을 나서는 암탉 로지 뒤로 수상적인 인물 하나가 보이시죠? 전 오늘 쫓고 쫓기는 여우와 암탉 로지의 모습을 보면서 조금 달라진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여우와 로지, 누구에게 더 공감이 갔을까요? 여우의 목적은 로지를 잡아먹는 거였겠죠? 반면 로지의 목적은 집을 나섰다가 다시 저녁밥을 먹으러 집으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아리님이 들려주신 그림책 나는 기다립니다를 읽으면서 나는 무엇을 기다리고 있을까 생각해 보았어요. 오래전부터 저는 제 나이 50이 되었을 때의 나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하나하나 꿈을 키워온 것 같아요. 내 나이 50, 이제 딱 10년 남았네요. 그런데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바빴던 일들이 줄어들고 사람과의 만남도 줄어들면서 처음엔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겨서 좋다라는 마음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시간들이 축적되면서 나 자신이 또 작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또 뭔가를 찾아서 열심히 배우고 일하고 또 배우고 일하고 그렇게 월, 화, 수, 목, 금 요일마다 스케줄을 채워 넣으면 내 삶이 그래도 소외되진 않았지? 하는 것 마냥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 모습이 꼭 로지를 쫓아가다 넘어지고 엎어지고 늪에 빠져버리는 여우의 모습 같았어요. 어휴, 저 허당. 앞만 보고 가다가 이렇게 넘어졌던 날이 수없이 많았던 것 같아요. 학, 학, 학만 하다가 습은 하지 못한 채 고꾸라지는 거죠. 삶의 이상향만을 바라보고 가던 저에게 요즘 수많은 메시지가 까르페 디엠, 현재를 잡으라는 가르침을 주고 있어요. 우연찮게도 로지의 산책 가장 뒷장에도 이렇게 쓰여 있네요. 지금 여기의 삶에 충실한 로지와 친구들에게.
전 요즘 무언가를 쫓아가려다 가랑이 찢어지는 여우의 삶이 아닌 느긋하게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며 산책하는 로지의 마음을 닮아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로지의 표정이 책을 읽는 내내 제게 웃음을 준 까닭인 것 같아요. 선생님 한 분이 이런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이루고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인지, 이뤄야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인지, 이뤄나가는 과정에 하루하루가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인지. 우리는 뭔가를 이루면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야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삶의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내야만 내 인생 전체가 형태를 갖추게 되는 거겠죠. 너무 이상적인 그림을 그리며 미래지향적으로 살아왔던 저에게 나이 50의 행복이 아니라 오늘 이 순간의 보배로움을 로지를 통해 배웁니다. 늘 바쁘게 살면서도 공허했던 마음이 바로 현재를 제대로 살아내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걸 며칠 전에 깨달았거든요. 아이와 눈 한 번 더 마주치는 것, 밥하고 설거지하는 것, 누군가의 식사를 차리는 것, 그렇게 집을 일궈나가는 일상, 그 소중함. 비로소 저의 현재에 대한 존중이 생기네요. 풍부하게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풍요롭게 존재하는 것이 행복의 조건이라죠. 아리님은 어떤 때를 맞이하고 계신가요? 오늘 아리님의 삶이 풍요롭길 기도합니다.